지금 계속 그러고 있는데 이때야말로 정말 거짓말 탐지기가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.
거짓말 타임스. 네.
자, 거짓말 탐지기에 주세요. 그렇죠?
저는 근데 사실 그 팬분들한테 다이렉트 메시지 올 때 있거든요.
네.
보다 보면은 잘생기신 분들이 있어요.
아, 있지, 있지.
그리고 또 막 들어와서 보면 잘생겼으니까 막 답장해주고 싶고 막 가끔 내 욕구는 있는데 참는단 말이야.
욕구가. 나한테 너무
다 똑같구나.
그래서 셀 씨 사진을 보고 예쁘다고 하거나 또 그렇게 보이기 위해서 사진을 더 열심히 올리시는 편인지.
아니요. 기분은 좋겠죠. 예쁘다고 해주면은.
네.
근데 막 남자들 보라고 올리는 건 아니에요.
남자들을 의식한 게 아니다.
그럼 한번 알아보죠.
네.
나는 남자분들을 전혀 의식하지 않고 게시물을 올리고 있다.
난 남자들 의식 안 한다?
네. 맞죠? 봐봐요. 아니라니까요?
아, 짜증나. 아, 어떻게든 걸리게 하고 싶어.
물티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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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티슈.
오빠가 해봐.
나는 SNS와 남자친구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면은 SNS가 더 좋다.
아니다.
대답하시면 돼요.
남자친구가 좋아요.
남자친구가 좋다.
네.
아,
이건 당연한 거죠.
그럼 이거 지금 기계 문제 있는 거 아닌가?
저는 거짓말 안 해요.
그러니까
기본적인 것들만 나는
네.
아니, 그러니까
당연하다고 하는데.
지금 무슨 인터뷰가 올라왔습니다.
틀린.
여자친구분도 이거 하셨네요.
남자친구가 SNS를 탈퇴하라고 말한다면
아, 안 될 것 같은데, 그거는. 제가 좋아하는 거니까 이해해달라고 이해를 시키고, 그래도 싫다고 하면은 뭐 다른 남자를 찾아서.
저 멘트는 뭐죠?
네? 아, 저는 근데 저를 이해해주는 남자친구를 만나고 싶어요.
짜증나죠, 당연히.
짜증나. 아예 하지 말란 것도 아니고 좀만 줄여달라는 건데.
그러니까 어떤 가상현실에 대한 또 다른 내가 존재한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SNS가 그런 효과가 있어요.
음, 음.
너무 잘 정돈되어 있고 잘 뽀샵 처리가 완벽하게 되어 있는 사진들, 그 사진에 열광하는 남성들이나 뭐 다른
아, 그렇죠. 네.
어, 맞아, 맞아.
보는 사람들, 이 반응에 나만의 희열을 느끼고
어.
그렇죠.
정말 이 공간에서 내가 연예인이고 내가 주인이거든.
내 얘기 듣는 거 같지?
가끔은 좋은 정보도 있기는 있어요.
뭐, 네.
보면 이렇게 착한 일 하시는 분들에 대한 내용도 있고, 잘 못 보는 것에 대한 내용도 있고 해서 저는 유익하게는 보고 있는데 조심은 해야 될 것 같기는 해.
네.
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내가 중독이 아닐 것 같은데 되고 있더라고.
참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뭐 아직 좀 정리는 안 된 것 같고 좀 더 다양한 사람들의 한번 좀 얘기를 들어봐야 할 것 같아서 저희가 과연 SNS에 집착하는 그런 여자친구 어떻게 생각하는지 시민들의 인터뷰 들어보시죠.
네. 네. 네.
좀 신경 쓰일 것 같아요.
이해 못할 것 같아.
아, 그건 좀 별론데요.
같이 있는데도 계속 하는 거?
다른 게시물에 일일이 새벽까지 이렇게 댓글 달고 실시간으로 댓글 달고.
데이트 중에도 SNS를 하는 거는 상대방에 대한 배려가 없는 거기 때문에 좀 껄끄럽죠.
되게 기분 나쁠 것 같아요. 핸드폰을 뺏을 것 같아요.
아, 그거 별로 싫어요. 그때는 자제를 해주는 게 매너죠.
그거 되게 유명하지 않나요? 예의가 없는 걸로. <laughs>
이게 뭐 그래프를 보니까 꽤나 압도적이네요. 지금 이해할 수 없다가 압도적인데 어때요? 지금 이거 보고 나니까 좀 생각이 좀 달라져요? 아니면 아직도 뭔가 좀 당당한가요?
그래서 저는 다 이해한다고 할 줄 알았는데.
그러네.
어느 정도 줄여줄 의향은 있으신 거예요?
네.
내가 양보할 수 있는 수준이 어느 정도다? 이걸 좀 한번 말해주면 어떨까?
네.
같이 있을 때 안 만지는.
흔쾌히 줄여주시겠다고 하셨으니까 어느 정도 하는 거는 이해해 주시고 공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러면? 그렇죠.
좀 더 이런 트러블이 있은 후에 또 해결된 후에는 더 좀 좋은 그런 상황이 기다리지 않을까.
그리고 또 이거 말고 또 고민이 하나 더 있었잖아요.
아, 그렇죠.
메이크업.
메이크업.
네. 너무너무 안 꾸미신다고 어떤 식으로 변하셨으면 좋겠어요, 여자친구분이?
좀 청순하고 약간 문채원 스타일.
문채원 스타일. 아.
오늘은 뭐 원래 문채원 씨 좋아하신다고 하시니까.
네네네.
근데 이렇게 시크하면서 피부가 일단 깨끗해 보이는 무결점 피부 스타일에 그 약간 시크한 메이크업, 무결점 메이크업.
네. 네.
자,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우리 세일 씨의 정말 여성스럽고 시크한 매력이 보일 수 있는 그런 메이크오버 시작하겠습니다.